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북도 군위입니다. 원래 군위가 굉장히 평화롭고 한적한 곳으로 알고 있는데 오늘 이곳에 활기가 가득한데요. 이곳에 젊은 청년들이죠. 대학생들이 모였다고 합니다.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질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시죠.
네, 선물 하나 드릴까요? 네, 주세요. 여러분들은 오늘 그냥 단순히 1시간, 2시간, 뭐 3시간 봉사활동일지 모르겠지만 그분들한테는 가장 좋은 이런 그 스토리를 말씀드렸는데.
시시콜콜 기억상점 ON은 주민들의 일상과 추억을 기록하기 위해 군위 청년들과 타지 청년들이 마을 곳곳으로 찾아가 직접 사진을 찍어드린 프로젝트입니다.
참 좋아졌네 세상이. 감사하고 예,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좀, 아, 내가 벌써 이렇게 됐나 싶은 생각도 있고, 아, 뭐 꼭 영정사진이라고 보다도 나와서 학생들께서 이렇게 잘 해주시고 정성껏 하는 걸 보고, 아, 나도 이참에 한번 찍어보자 싶어서 학생들이 너무 신경을 너무 많이 써주셔가지고 너무 좋네요. 감사하고.
대학생들이 너무 많이 나와갖고 수고를 해가 참 예쁘고 좋더라고요.
군위에는 와본 적이 없는데 저 오면서 진짜 풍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처음에 놀랐고요. 어르신분들이 굉장히 되게 웃음도 많으시고 되게 인자하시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정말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어라? 다들 모여서 회의도 하고 검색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있네요. 무엇을 하는 걸까요? 저는 지금 그 군위 대학생, 경북대학교 대학생들을 모셔보고 마을 브랜딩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 군위 뭔가 슬로건이라던가 캐릭터를 우리 대학생들이 만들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오늘 우리 대학생들은 각 조를 나눠서 마을별 캐릭터도 만들고 슬로건도 정할 예정입니다. 군위 생활문화 발전을 위해 군위 청년들과 타지 청년들의 힘을 합쳐 다양한 아이디어가 샘솟는 위마을 브랜딩.
저희 지금 그 군위 마을 브랜딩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군위 마을 브랜딩을 만들고 있어요.
제 파란색이 딱 보이는데. 타지 청년들도 함께 군위에 스며들어 각자만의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군위군의 캐릭터와 슬로건을 만들어 함께 발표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현장을 책임지고 있는 대추, 그리고 최상급 당도의
용의 용이 되겠다라는 유언을 남겼다고 해요. 그래서
그냥 의흥 말로 했는데
오늘 보시면 꽃이 달려 있는데요. 이 꽃은
고랭지 채소 중에 흔히 알고 있는 고랭지 배추를 이용한 캐릭터를 만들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봉사활동이라고 생각해서 잡초 뽑기나 뭐 이런 것만 생각했는데 어르신들이랑 뭐 얘기도 말씀 이런 거 좀 많이 하고 그래서 좀 새로웠던 봉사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고령화 이런 게 많아지다 보니까 그 청년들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테마파크 이런 게 좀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생각했는데 마침 또 군위에 삼국유사 테마파크가 있으니까 이런 걸 조금 더 발전시키면 더 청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웃느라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이렇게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아직도 함께 봤던 캐릭터 슬로건 하나하나가 생각나네요.
그 숫자는 나무 숫자가 되기도 하고 또 나무라고 말할 때는 나무도 있겠습니다. 고도성을 알려면은
여기 삼국유사 테마파크 전체적으로 돌면서 플로깅 활동, 쓰레기 줍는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봉사활동을 할 기회가 저한테는 별로 없었는데 이렇게 같이 하게 돼서 되게 뜻깊고 좋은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아예 처음 와보는 곳인데 다들 잘 도와주시고 재밌는 프로그램이 많아서 즐거웠어요. 정말 생각도 못한 마을이었는데 예상보다 재밌는 것도 많고 사람들도 친절하시고 무엇보다 음식도 맛있었고요. 해롱 슬라이드가 가장 인상이 깊습니다.
군위군!